저희 딸기는 그 품종으로는 설향이며 다른 집보다 확실히 당도가 많이 높습니다. 비밀인데 여러 가지 넣어서 제가 직접 이제 그 비료를 만듭니다. 그걸 이제 간주하고 특히나 온도, 뭐 습도 여러 가지 등을 진짜 제가 정말 애기 다루듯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달달한 볼빨간 딸기 드시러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경북 청도에서 이 년째 딸기 농사를 짓고 있는 정광훈입니다. 네, 원래 이 년 전까지는 거제 그 삼성중공업에 있었습니다. 거기서 이제 용접도 하고 여러 가지 일이 있었는데요. 그때 이제 그 제 생각은 내 발로 일하지 말자. 예, 거기서 이제 용접하면서 맨날 내 발로 이제 기어다니면서 이렇게 일하게 되었거든요. 하지만 지금 이렇게 딸기 농사를 지으니까 제 시간도 많고 여러 가지 보람도 되고, 특히나 이제 지금 정부에서 많은 혜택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뭐 여기에 있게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처음에는 빨간맛 딸기로 이렇게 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저희 작은 누나께서 그 너는 얼굴이 빨가니까 볼빨간 그게 어떻냐고 이렇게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볼빨간, 예, 그렇게 하게 됐습니다. 네.
진짜, 진짜 얼굴이 빨가시네.
네. 네. <laughs> 네. 처음에 그 영농 일 년 차에는 많이 좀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정말 그 제가 처음에는 자동차 차 뒤에다가 이제 음료수 많이 싣고 다니면서 딸기 유명한 데는 제가 다 돌아다녔습니다. 먼저 선배님들한테 조언 다 구하고 이제 어떻게 하면 좋냐 이렇게 많이 이렇게 젊으니까 예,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이 도와주시더라고요. 경산이나 대구 그런 이제 아파트 단지 내에서 딸기를 그냥 무작정 팔기 시작했습니다. 손해를 보더라도 퍼준다 생각하고 많이 홍보했습니다. 예, 그런 뒤 뭐 한 한 달 뒤 거기 아파트 대표들이 다 전화 오고 많은 연락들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현재 공판장에 조금 내고 있고 나머지들은 거의 다 그 배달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젊으니까, 예, 젊으니까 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뭐 나이가 먹었으면 힘들겠죠. 하지만 젊으니까 아직 체력도 남아 도니까요. 네, 그럴 수 있던 것 같습니다. 네.
처음에는 한 일주일 정도 내가 이거 농사를 지어야 되나 막 생각도 했는데요. 농사가 답이더라고요, 제가 볼 때는요. 네. 남들 다 안 하는 거 하는 게 답인 것 같고요. 젊을 때 해야지 노후가 편하다고 했습니다. 농, 네, 농부는요. 그래서 지금 열심히 바짝 하고 나이 오십 대면 편하게 쉬는 게 네, 맞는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로서 제일 좋은 직업이 농부라 생각합니다. 네, 절, 제일 지금 비전 있고요. 정부에서도 많이 도와주고 요즘은 인식이 좀 달라진 것 같습니다. 젊은 사람이 농사 짓는다 그러면 멋지게 좀 보더라고요. 이제는 농부가 뭐든지 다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유통이나 판매, 특히나 뭐 하우스나 그런 데 이게 짓는 기술들, 누구보다 똑똑한 사람이 농부라고 생각합니다. 예, 젊으신들 많이 보실 건데요. 기회는 열린 것 같습니다. 예, 여기 오시면 제가 많이 조언도 해드리고 방법 좋은 거 있으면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연락 주세요. 예.